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신사박사 TV를 운영하고 있는 조관형 대표입니다. 현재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본 건물에 나와 있는데요. 본 건물은 신사동에서도 가장 핫한 거리에 있는 본 건물이랍니다. 본 건물에 관련돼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교통의 편의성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는데 한남대교 남단 위치에 가까운 위치인 본 건물의 88도로 접근성이라든가 고속도로의 접근성 또는 강북의 접근성이 또 아주 용이한 위치에 있답니다. 다음으로는 우리가 편히 가장 잘 이용하고 있는 지하철 신사역은 물론이거니와 압구정역 이용에도 아주 편안하고요. 현재 주변의 모습을 또 보여드리는데 주변에는 최근에 스포츠 관련된 상품들이 많이 입점이 되어 있어서 본 거리에 스포츠에 관련된 입점이 보다 더 많이 입점이 되어 활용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답니다. 여기에 가장 중요한 위치가 신구 스포츠센터가 있는데요. 신구 스포츠센터에 관련된 상권으로 또 여기에 맞춰서 많은 입점이 되고 있는 사실이고요. 본 건물에도 현재 아웃도어라든가 스포츠에 관련된 제품들이 입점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답니다.
신구 스포츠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주변에 레이스몬트라든가 런컵이라든가 이러한 유명 브랜드의 상가가 입점이 되고 있어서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본 건물에도 아웃도어라든가 또 의류 상품이라든가 스포츠에 관련된 상품이 입점이 되면 더욱더 상권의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또 샌프란시스코에서 최근에 와서 영업 준비하고 있는 카페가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권의 어울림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이 될 텐데, 빌딩에 손님이 방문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이 주차장인데요. 신구 스포츠센터의 주차가 190여 대, 또 주변의 유료 주차장뿐만 아니라 본 건물의 주차장으로 인해서 상가의 사무실 방문이 아주 용이하답니다. 신사박사 TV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